네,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직접, 근데 제가 좀 아팠어요. 근데 이제 오늘도 약간 아프기, 어지럽긴 한데 그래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. 구독자분들을 위해서. 네, 제가 오늘 이번 시간에는 마늘 바게트를 만들어 보기로 할 건데, 먼저 준비물 소개할게요. 네, 이게 조금, 이건 양이 작고, 이거보단 양이 많은 천사전토. 거의 비슷하게 해주시면 돼요. 그다음에 커터칼, 그다음에 파스텔이 필요한데요. 무슨 색깔이 필요하냐면 마늘 바게트에 거의 쓰이는 이 색깔? 초록색이면 이 색깔이 낫나, 이 색깔이 낫나? 저는 이 색깔로 할게요. 이 초록색인데 약간 녹두색? 그런 색깔인데 잘 안 보이죠? 아무튼 이 색. 이 색 하려고 했는데 이 색이 약간 좀 더 하나? 근데 좀 이상할 것 같아서. 그리고 갈색 파스텔 필요한데 이 갈색하고요. 네. 이 갈색하고 네, 이 갈색을 준비해주세요. 이렇게 두 개 준비해주세요. 네, 그 다음에는 약간 이런 색깔이 있어요. 아, 초점 안 맞은 거 죄송합니다. 이런 색깔이 있어요. 살색에 좀, 살색보다 연한 정도? 이 색보단 연한 거. 이게 살색인데, 이 색보다 연한 거. 네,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. 너무 이렇게 준비물이 작은 것 같아 보여도 꽤 많을 거예요. 네, 그래서 근데 중간중간에 준비물 필요한 게 있으면 추가해드릴 테니까요. 네, 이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네, 먼저 이거 양이 더 좀 큰 거 있잖아요. 이거를 모양을 잡아줄 거예요. 마늘 바게트 모양. 이게 무슨 양이냐면요. 일단은 빵 모양, 아, 빵이 빵인데 이게 테두리예요. 진한 갈색으로 테두리를 할 거거든요. 테두리는 남을 것 같아요. 좀 이렇게 끝을 조금 약간 뾰족하게. 지금 구독자 그리고 모집 그게 이제 거의 이제 마감 기간이 다 되어가긴 하는데 이번 남은 기간 동안 많이 구독자 참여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근데 이 정도 모양으로 했죠. 이 정도 모양으로 했으면 이 연한 갈색이 있을 거예요. 이 갈색으로 여기 주변을 다 색칠해 주셔야 됩니다. 아, 죄송한데 제가 붓을 까먹었네요. 정말 죄송합니다. 이 칠할 것을 모르고 붓을 까먹었네요. 죄송합니다. 붓 챙겨주세요. 네, 일단 이제 이걸로 색칠해줍니다. 아, 진짜 죄송한데 제가 섞을 뻔했다가 이거 아까 커터칼 있죠? 이거 가루를 한 다음에 해야 되는데, 아, 정말 죄송합니다. 이 가루를 제가 너무 이렇게 해주었어요. 카레가루 같다잉. <laughs> 네, 이렇게 해줘서 진짜 발랐어요, 이번에는. 네, 색깔을 이렇게 칠해주었고요. 이제 테두리를 할 건데, 테두리는 길게 해줘서 두께도 똑같이 하고 해야 되거든요. 아이고, 또 이제 여기 겉에를 이렇게 둘러주셔야 되는데, 이거를 색칠을 먼저 칠한 다음에 할게요. 아, 진짜 너무 죄송한데요. 테두리는 그냥 칠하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냥 칠해도 될 것 같고요. 네, 한번 칠해볼게요. 네, 이렇게 명함을 넣어줬어요. 근데 약간 이상하긴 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 좀 휴대폰에서 보면 좀 이상하게 보인다 생각했는데 가까이서 보면 괜찮은 것 같아요. 네. 네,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좀 올라가 있는 토핑들을 해야 돼요. 아까 이거 녹색 가루 먼저 할게요. 이것도 갈아서 올려주셔야 돼요. 네. 네, 이렇게 파슬리 가루인가 원래 갈아줬는데 이거를 조금 이렇게 하셔가지고 여기다가 뿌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다음에 뒤에도 네, 여기 이렇게 이제 뿌려주었어요. 여기 뒤에도 뿌려주었거든요. 파슬리 가루를. 네, 그 다음에는 이 가루를 뿌려줘야 돼요. 아, 네, 죄송합니다. 네, 이제 한번 뿌려볼게요. 네, 약간 이런 노란색 가루예요. 네, 이렇게 해주었어요. 좀 여기에서 가까이서 보면 노란색 같은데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.
네, 이상으로 마늘 바게트 만들기 마치도록 할게요. 빠이.